자, 오늘은 라면을 한번 먹어도 보약 같은 라면을 먹으면 더 좋죠. 저는 라면을 자주 안 먹지만 1년에 한 3번, 4번 먹나요? 자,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자, 라면 오늘 세 사람 먹기 때문에 라면 3개, 양파, 그 다음에 이게 참치 캔을 2개 딴 겁니다. 기름 빼버리고, 그 다음에 이게 다진 마늘, 이거는 신의 눈물, 계란. 자, 먼저 양파를 이렇게 딱 넣어요. 예, 양파를. 우리 양파는 일반적으로 약 한 50가지 정도 인체 좋죠. 게르시틴이 있고 글루타틴이 있어 간에도 좋고 혈관 건강에 좋고 안 좋은 데가 없습니다. 양파 자주 많이 드시고, 물이 좀 많나? 자, 그 다음에 스프를 신의 눈물이 들어가게 되면 스프를 3분의 3개인데 3분의 2만 넣습니다. 3분의 2. 자, 넣고 이래 한 5분 정도 끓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참치. 야, 이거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네. 이거 먹으면은 셋이 먹다가 한 사람 죽어도 몰라. 기절해도. 자, 이거 두 한 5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. 잘 끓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다가 라면을 같이 먹기 때문에 이 한번 보니까 제가 오랜만에 라면을 끓여서 그런가 이게 냄비가 조금 적겠네. 그러면 두 개만 넣고 뭐, 그리고 벌써 냄새하고 이 참치 냄새하고 양파 냄새하고 이 어우러진 맛이 벌써 코를 벌렁벌렁벌렁하게 만듭니다. 우리 독자님들은 냄새 혹시 안 나나요, 이거? 자, 이때 이제 뭐 넣느냐? 예. 이때 마늘 다진 마늘, 다진 마늘도 우리 건강에 얼마나 좋습니까? 예. 마늘은 백해무익이죠. 냄새 빠져나거나 100가지가 다 좋답니다. 예. 그래, 이때 마늘 딱 넣으면은 더 맛있게 되죠. 다 계란은 맨 마지막에 또 넣어야 되고 맨 마지막에 딱 넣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신의 눈물. 예. 원래 뚜껑을 좀 닫아줘야 되는데 냄비가 조금 적다 보니까 뚜껑을 못 닫네. 라면이 너무 퍼지면 맛이 없죠. 약간 꼬들꼬들한 게 맛있겠죠, 그죠? 여기에 뭘 넣느냐? 마지막에 계란. 예, 계란 두 개를 딱 푸른 것을 들어서 살짝 쫙 넣습니다. 이왕 라면 한번 먹어도 보약같이 라면 먹으면은 맛있고 좋잖아요. 예, 이렇게 잘 풀어서 딱 넣고, 여기다가 신의 눈물을 한 방울 넣어 보겠습니다. 신의 눈물이 뭐냐고요? 야, 바로 여기입니다. 이거 불을 딱 끄고 신의 눈물을 한 숟가락 반, 그다음에 세니까 넣는 순간 맛이 완전히 변합니다. 신의 눈물이 뭔가 하니 멸치 액젓입니다. 멸치 액젓. 멸치 액젓을 넣는 순간 맛이 완전히 엄청 좋아집니다. 네. 오케이. 넣고, 그 다음에 국물로 양파를 딱 넣어서, 라면은 김치가 있어야 되겠죠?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고, 아, 이거 너무 맛있는 냄새 나서 젓가락이 막 갑니다, 지금. 여기다가 이 김치가 정말 맛있는 김치입니다. 김윤순포죠, 김윤순포. 그래서, 아, 국물이 정말 죽입니다. 맛이, 국물 맛이. 아, 정말 보약을 한 그릇 묻어갔어요. 보약을. 김치하고 딱 한 번만 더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라면 드실 적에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. 아, 보약 같은 라면. 여러분, 오늘 지금 당장 라면 하나 끓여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